이 냄새나는 촌여자를 당장 끌어내!
세상에는 두 종류의 부자가 있습니다. 번쩍이는 보석으로 자신을 치장하는 사람, 그리고 그 보석을 살 돈으로 흙을 일구는 사람. 오늘 여러분께 들려줄 이야기는 후자에 속하는 한 여자의 아주 특별한 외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충청도의 한 작은 마을. 새벽 안개가 채 걷히기도 전부터 분주하게 움직이는 실루엣이 보입니다. 낡은 밀짚 모자 아래로 깊게 인 주름, 투박한 손마디에는 늘 흙때가 끼어 있죠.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그저 박씨 할머니라고 부릅니다. 과수원이나 지키며 홀로 사는 평범한 노인으로 알고 말이죠. 하지만 그녀가 입고 있는 낡은 작업복 안주머니에는 우리나라에서 단 영 점 일 퍼센트에게만 발급된다는 브이브이아이피 블랙카드가 잠자고 있습니다. 이 여자의 이름은 박복자. 국내 식품 유통업계의 전설, 해오름의 창업주입니다. 이놈 참 잘 익었네. 우리 아들 녀석 이거 좋아할 텐데. 복자는 나무에서 가장 크고 붉은 사과 하나를 정성스레 닦습니다. 오늘은 그녀에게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하나뿐인 아들 준혁이 국내 최대 규모의 호텔 로열 헤리티지의 총괄 본부장으로 승진하는 날이죠. 그녀는 투박한 종이 상자에 사과를 담습니다. 그리고 장롱 깊숙한 곳에서 신문지에 돌돌 말린 꼬깃꼬깃한 현금 뭉치를 꺼내죠. 자그마치 오천만 원. 아들의 승진 선물로 주기 위해 몇 년간 소소하게 과수원 수익을 모아온 돈입니다. 엄마가 가면 우리 아들이 좋아하겠지? 며느리 얼굴 본 지도 벌써 반년이 넘었구나. 복자의 입가에 옅은 미소가 번집니다. 사실 복자는 아들이 결혼할 때 본인의 재력을 숨겼습니다. 돈 때문에 맺어진 인연이 아니라 아들의 사람 됨됨이를 보고 찾아올 진실한 인연을 바랐기 때문이죠. 며느리 지우는 복자를 그저 지방에서 과수원이나 하는 가난한 시어머니로 알고 있습니다. 복자는 서둘러 채비를 마칩니다. 백화점에서 산 비싼 옷도 있었지만 그녀는 평소 입던 편안한 면바지에 오래된 외투를 걸쳤습니다. 아들에게 부담을 주기 싫은 마음, 그리고 겉모습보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그녀만의 철학 때문이었죠. 박 실장, 나 지금 출발하네. 기사는 필요 없으니 호텔 로비에서 보기로 하지. 수행 비서에게 짧은 전화를 마친 복자는 기차에 몸을 싣습니다.
창밖으로 스치는 풍경을 보며 그녀는 행복한 상상에 빠집니다. 아들의 축하 파티, 그리고 자신을 반갑게 맞아줄 며느리의 미소. 하지만 그녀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 로비에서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따뜻한 포옹이 아니라 차가운 멸시와 씻을 수 없는 수치심이라는 것을요. 서울의 공기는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거대한 유리문이 열리고 로열 헤리티지 호텔 로비에 발을 들인 복자. 화려한 샹들리에 조명이 그녀의 초라한 행색을 더욱 도드라지게 만듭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따갑게 꽂히지만 복자는 개의치 않습니다. 저 멀리 우아한 드레스를 입고 지인들과 웃고 있는 며느리 지훈이 보였으니까요. 지훈아, 예, 지훈아. 복자가 반가운 마음에 손을 흔들며 다가갑니다. 하지만 그 소리를 들은 지훈의 얼굴은 순식간에 흑빛으로 변합니다. 마치 오물을 본 듯한 표정. 지훈은 같이 있던 친구들의 눈치를 살피더니 획 돌아서서 복자에게 성큼성큼 다가옵니다. 어머님, 여기가 어디라고 오신 거예요? 이 냄새. 대체 이게 무슨 냄새야? 지훈은 코를 막으며 뒤로 물러섭니다. 복자가 건네려던 사과 상자를 보더니 경악을 금치 못하죠. 이런 흙투성이 상자를 들고 호텔 로비에? 제정신이세요? 저 사람들이 지금 우리 다 쳐다보잖아요. 아우, 정말 창피해서 못 살겠네. 복자의 손이 허공에서 멈춥니다. 아들을 위해 준비한 오천만 원의 돈 뭉치도 정성껏 닦은 사과도 지훈의 차가운 반응 앞에 갈 곳을 잃습니다. 복자의 가슴 한구석이 서늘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오해일까요? 아니면 숨겨져 있던 며느리의 본 모습일까요? 복자가 입을 떼려는 순간 지훈의 손등이 부들부들 떨립니다. 그리고 호텔 로비의 정적을 깨는 지훈의 다음 행동은 박복자의 이십 년 인내심을 단번에 끊어버리는 도화선이 됩니다. 냄새나는 촌년이 어딜 감히. 과연 이 로비에서 어떤 충격적인 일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정체를 숨긴 거물, 박복자의 반격은 어떻게 시작될까요? 여러분, 살면서 가장 수치스러운 순간은 언제인가요? 아마 믿었던 사람에게, 그것도 가장 소중한 자식의 배우자에게 짐승 취급을 당하는 순간일 겁니다. 지금 이 화려한 호텔 로비 한복판에서 대한민국 유통업계의 거물 박복자 회장이 겪고 있는 일처럼 말이죠. 며느리 지훈의 눈은 이미 이성을 잃었습니다.
그녀에게 복자는 시어머니가 아닙니다. 자신의 고귀한 사교 모임을 망치러 온 불청객이자 우아한 인생의 튄 흙탕물일 뿐이었죠. 지훈은 주위의 시선을 의식하며 복자의 팔목을 거칠게 낚아챕니다. 그리고 비상구역, 사람들의 눈이 닿지 않는 사각지대로 복자를 밀쳐냅니다. 어머님, 제정신이에요? 여기가 어디라고 이런 똥구린내를 풍기며 나타나요. 정성껏 닦아온 빨간 사과가 차가운 대리석 바닥을 뒹굽니다. 복자는 당혹감에 말을 잇지 못합니다. 며칠 전 전화통화에서 어머님, 보고 싶어요라며 간드러진 목소리를 내던 그 며느리가 맞나 싶을 정도였죠. 지훈아, 네. 내가 냄새가 나니? 오늘 아침에 깨끗이 씻고 새 옷 갈아입고 온 건데 우리 준혁이 승진했다길래 축하해주고 싶어서. 복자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하지만 지훈은 코방귀를 뀌며 복자의 낡은 외투를 위아래로 훑어봅니다. 그게 씻은 거예요? 몸에 밴 그 비린내, 흙냄새는 안 가려져요. 그리고 이 사과는 또 뭐예요? 우리 호텔에 널린 게 최고급 수입 과일인데 이런 벌레 먹은 시골 사과를 누구 입에 넣으라고요. 지훈은 바닥에 굴러다니는 사과를 구둣발로 짓밟습니다. 빠직 소리와 함께 단물이 터져나오고 복자의 마음도 함께 으깨집니다. 복자는 떨리는 손으로 바닥을 더듬습니다. 그 옆엔 아들에게 주려던 신문지 뭉치가 떨어져 있었죠. 지훈이 그 뭉치를 낚아챕니다. 이건 또 뭐야? 돈이에요? 참나, 꼬락소리하고는. 이런 푼돈 챙겨오면 제가 감동이라도 할 줄 알았어요? 이딴 돈 몇 푼 때문에 내 체면 다 깎아먹고 친구들 앞에서 나를 이런 수준 낮은 여자로 만들어요? 지훈은 신문지에 쌓인 현금 뭉치를 복자의 가슴팍에 내던집니다. 퍽 소리와 함께 복자가 뒤로 주춤거립니다. 당장 나가세요. 우리 준혁 씨 앞길 망치지 말고 경비 부르기 전에 제발 제발로 나가라고요. 이 냄새나는 촌년아. 찰나의 순간이었습니다. 지훈의 손바닥이 복자의 뺨에 매섭게 내리꽂힙니다. 짝! 소리가 고요한 복도에 공허하게 울려 퍼지죠. 복자의 고개가 옆으로 꺾입니다. 쓰고 있던 돋보기 안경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이 납니다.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복자는 뺨에 느껴지는 화끈거림보다 가슴 속에서 무언가 무너져 내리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것은 며느리에 대한 마지막 일말의 기대였고 아들을 위해 참아왔던 인내의 둑이 터지는 소리였습니다. 지훈은 분이 안 풀리는 듯 씩씩거리며 소리를 지릅니다. 뭐해요? 안 나가고 사람 더 모여서 나 망신당하는 꼴 봐야겠어요? 당장 꺼져요. 지훈은 그대로 뒤돌아 로비로 향합니다. 자신의 옷에 묻은 먼지를 털어내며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시 우아한 사모님의 가면을 쓰죠. 홀로 남겨진 복자, 깨진 안경 너머로 보이는 세상은 뿌옇기만 합니다. 그녀는 천천히 허리를 숙입니다. 흙이 묻은 사과, 짓밟힌 진심, 그리고 흩어진 현금 뭉치를 하나하나 줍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복자의 눈에 눈물은 고여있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눈동자에는 서늘한 서리가 내려앉아 있었죠. 그녀는 주머니 속에서 진동하는 최신형 스마트폰을 꺼냅니다. 화면에는 박 실장이라는 이름이 떠 있습니다. 복자는 뺨을 타고 흐르는 열기를 느끼며 통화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평소에 인자한 할머니 목소리가 아닌 업계를 호령하던 그 시절이 단호한 목소리로 입을 엽니다. 박 실장, 나다. 예, 회장님. 지금 호텔 정문에 대기 중입니다. 곧 모시러 가겠습니다. 아니, 올 것 없다. 그보다 먼저 처리할 일이 생겼어. 복자는 멀어지는 지훈의 뒷모습을 보며 말을 잇습니다. 미래건설 지훈이 친정이지? 거기 우리가 빌려준 자금 오십억 오늘자로 전액 회수해. 그리고 오늘부로 해오름 그룹과 관련된 모든 계열사, 미래건설과 거래 전면 중단시켜. 전화 너머 박 실장의 당황한 목소리가 들리지만 복자의 결정은 단호합니다. 이유는 묻지 마. 일시간 안에 부도 처리 보고해. 그리고 지금 당장 로비로 와서 이 사과 좀 치워라. 우리 며느리가 아주 보기 좋게 으깨놨더구나. 복자는 깨진 안경을 쓰레기통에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흐트러진 머리를 매만지며 당당히 고개를 듭니다. 낡은 외투를 걸친 그녀의 어깨에 서 뿜어져 나오는 위엄이 로비를 압도하기 시작합니다. 과연 일시간 뒤 화려한 파티의 주인공이 되어 있을 지훈은 어떤 소식을 듣게 될까요? 그리고 자신들이 짓밟은 것이 단순한 노인이 아니라 자신들의 목줄을 쥔 거대한 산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지훈아, 사과는 익어야 맛이지만 사람은 익어야 인간이 되는 법이란다. 이제 진짜 복수가 시작됩니다.
폭풍이 몰아치기 전 바다는 기이할 정도로 고요합니다. 지금 호텔 로비의 공기가 딱 그렇습니다. 방금 시어머니의 뺨을 때린 며느리 지우는 자신이 거대한 빙산의 일각을 건드렸다는 사실을 꿈에도 모른 채 승리감에 도취해 있죠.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세요. 진짜 무서운 사람은 소리를 지르는 사람이 아니라 침묵하며 전화를 거는 사람입니다. 지우는 거울을 보며 흐트러진 머리를 매만집니다. 손끝에 남은 타격감이 오히려 짜릿했는지 입가엔 조소마저 번집니다. 그녀는 다시 화려한 연회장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곳엔 남편 준혁의 승진을 축하하러 온 정재계 인사들이 가득합니다. 지우는 마치 이 구역의 여왕이라도 된 듯 우아하게 샴페인 잔을 들어 올립니다. 어머, 지훈 씨. 방금 로비에서 무슨 일 있었어? 웬 노인이랑 실랑이 하는 것 같던데. 사교계 지인의 물음에 지우는 아무렇지도 않게 어깨를 으쓱하며 대답합니다. 아유, 말도 마세요. 요즘 세상이 험해서 그런지 노숙자 같은 할머니가 자꾸 아는 척을 하잖아요. 우리 호텔 격 떨어지게 말이에요. 그냥 돈 몇 푼 줘서 보냈어요. 냄새가 어찌나 고약한지 향수를 다시 뿌려야겠다니까요. 그 시각 비상구 계단에 덩그러니 남겨진 복자는 바닥에 흩어진 사과를 묵묵히 줍고 있습니다. 으깨진 사과 과즙이 그녀의 거친 손등을 적십니다. 복, 자는 울지 않습니다. 대신 깨진 안경 파편을 주머니에 넣으며 무겁게 입을 뗍니다. 박 실장, 도착했나? 어둠 속에서 정장을 차려입은 사내들이 귀신같이 나타납니다. 그 중심에는 복자의 수석 비서 박 실장이 서 있습니다. 그는 복자의 붉게 부어오른 뺨과 바닥의 사과를 보고는 사색이 되어 무릎을 꿇습니다. 회장님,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어느 놈입니까, 감히. 복자는 조용히 손을 들어 박 실장을 제지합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낡은 외투를 벗어던집니다. 그 안에는 소박하지만 기품 있는 실크 블라우스가 드러납니다. 내 뺨을 때린 건 며느리가 아니라 내가 키운 오만함이었겠지. 하지만 내 자식의 회사를 더럽히고 사람의 정성을 짓밟는 건 용납 못하네. 박 실장, 아까 말한 대로 해. 미래건설의 생명줄, 지금 이 순간부터 끊어버려. 그 순간 화려한 연회장의 분위기가 순식간에 반전됩니다. 지훈의 가방 속 휴대폰이 비명을 지르듯 울려대기 시작합니다. 친정아버지의 전화였습니다.
지훈아, 지훈아, 큰일 났다. 해오름 그룹에서 갑자기 오십억 상환 독촉이 왔어. 아니, 그뿐만 아니라 우리랑 계약했던 협력업체들이 전부 거래 중단하겠다고 연락이 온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 지훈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십니다. 들고 있던 샴페인 잔이 힘없이 바닥으로 떨어져 박살이 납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다시 그녀에게 쏠립니다. 선망의 시선이 아닌 파멸을 예감한 동정의 시선으로 말이죠. 아빠, 그게 무슨 소리예요? 해오름 그룹이 왜 갑자기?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그때 연회장의 거대한 문이 활짝 열립니다. 경호원 수십 명을 대동하고 들어오는 한 여인. 낡은 외투 대신 기품 있는 검은색 코트를 어깨에 걸치고 부어오른 뺨을 가리지 않은 채 당당히 걸어 들어오는 복자였습니다. 사람들이 술렁입니다. 해오름의 박복자 회장님 아니야? 은퇴하셨다더니 여긴 웬일로? 지훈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비빕니다. 방금 전 자신이 뺨을 때리고 촌년이라 모욕했던 그 노인이 자신의 가문을 멸망시킬 절대자로서 눈앞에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복자는 비틀거리는 지훈의 앞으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깨진 안경 대신 박 실장이 건넨 새 안경을 고쳤으며 얼어붙은 며느리의 귓가에 차갑게 속삭입니다. 지훈아, 향수 냄새가 참 좋구나. 근데 어쩌니? 이제 곧 내 집안에서는 피눈물 냄새가 진동하게 될 텐데. 지훈의 무릎이 털썩 꺾이며 바닥에 닿습니다. 화려한 드레스가 바닥에 샴페인 조각과 뒤섞입니다. 복자는 그런 지훈을 내려다보지도 않은 채 단상을 향해 걸어갑니다. 과연 복자는 이 잔인한 승리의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할까요? 아들의 얼굴을 봐서 한 번 더 기회를 줄까요? 아니면 용서 없는 심판을 내릴까요? 지옥의 문은 이미 열렸고 열쇠는 이제 복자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올랐다고 믿었던 순간 발밑의 절벽이 무너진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방금 전까지 사람들의 찬사를 받던 지훈은 이제 숨조차 제대로 쉬지 못합니다. 화려한 연회장 한복판, 수백 명의 눈동자가 화살처럼 그녀의 등에 꽂힙니다.
그 시선의 끝에는 그녀가 촌년이라 부르며 짓밟았던 시어머니 박복자가 서 있습니다. 복자는 단상에 서서 마이크를 잡지 않습니다. 그저 가만히 서 있는 것만으로도 장내를 압도하죠. 지훈은 바들바들 떨리는 몸을 이끌고 복자의 발치로 기어갑니다. 실크 드레스가 바닥에 오물에 젖어 엉망이 되었지만 지금 지훈에게 중요한 건 옷 따위가 아닙니다. 어, 어머니. 제가, 제가 미쳤었나 봐요. 눈이 멀어서. 제발, 제발 저희 친정 좀 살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지훈의 손이 복자의 구두 끝에 닿으려 합니다. 하지만 복자는 한 걸음 뒤로 물러나며 그 손길을 차갑게 거둡니다. 그 순간 인파를 헤치고 아들 준혁이 나타납니다. 승진 축하 꽃다발을 든 준혁의 얼굴은 경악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가 여기 어떻게? 그리고 지훈아, 너 지금 바닥에서 뭐 하는 거야? 상황 파악을 못한 준혁이 아내를 일으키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옆에 서 있던 박 실장이 태블릿 피씨를 내밉니다. 그 안에는 로비 씨씨티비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습니다. 지훈이 복자의 뺨을 때리고 사과 상자를 발로 차며 독설을 퍼붓는 장면이 선명하게 담겨 있었죠. 연회장은 순식간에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집니다. 준혁의 손에 들려있던 꽃다발이 툭 하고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아내의 우아한 가면 뒤에 숨겨진 추악한 본성을 목격한 아들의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지훈아, 내가, 내가 어떻게 내 어머니한테 이럴 수 있어? 시골에서 고생하며 나 키워준 분이야. 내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어머니한테 이럴 순 없는 거잖아. 지훈은 준혁의 바짓가랑이를 붙잡습니다. 준혁 씨, 그게 아니라 나는 그냥 노숙자인 줄 알고 당신 체면 생각해서. 변명하면 할수록 지훈의 품격은 바닥으로 추락합니다. 복자는 조용히 준혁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품속에서 신문지에 쌓인 현금 뭉치를 꺼냅니다. 지훈이 쓰레기처럼 내던졌던 복자의 피땀 어린 오천만 원입니다. 복자는 그 돈 뭉치를 지훈의 앞에 툭 던져놓습니다. 지훈아, 내가 냄새난다고 던진 이 돈, 내가 과수원에서 사과 한 알 한 알 닦으며 모은 돈이다. 내 아들 승진했다고 며느리랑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챙겨온 거란다. 내가 무시한 건 이 낡은 옷이 아니라 사람의 진심이었어. 복자는 고개를 돌려 준혁을 봅니다.
아들의 눈에 맺힌 눈물을 닦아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복자는 마음을 다잡습니다. 준혁아, 경영인은 사람의 귀함을 모르면 안 된다. 내 아내를 봐라. 사람을 외모와 돈으로 급을 나누는 자가 어찌 남의 귀감이 되겠니? 나는 오늘 내 아들의 미래를 위해 이 연을 끊으려 한다. 복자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호텔 보안 요원들이 지훈을 에워쌉니다. 이제 그녀는 이 호텔의 귀빈이 아닙니다. 영업 방해와 폭행을 저지른 불청객일 뿐이죠. 지훈은 비명을 지르며 끌려나갑니다. 어머니, 준혁 씨, 제발 한 번만. 그녀의 비명소리가 복도 끝으로 사라집니다. 연회장에는 정적이 흐릅니다. 복자는 비서실장을 향해 짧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박 실장, 미래건설건은 법대로 진행해. 단 일 원도 봐주지 마라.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본 것들 입단속 철저히 하고. 복자는 다시 낡은 외투를 걸칩니다. 수조원의 자산가도 해오름의 회장도 아닌 그저 아들의 상처를 걱정하는 어머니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준혁은 어머니의 품에 얼굴을 묻고 흐느낍니다. 복자는 그런 아들의 등을 토닥이며 창밖의 밤하늘을 바라봅니다. 화려한 조명이 꺼진 뒤의 진실은 이토록 시리고 아픈 것이었을까요? 하지만 곪은 상처는 터뜨려야 새살이 돋는 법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무너진 터 위에 다시 세울 진정한 인간다움의 가치뿐입니다. 준혁아, 울지 마라. 이제야 향수 냄새에 가려졌던 진짜 사람 냄새를 맡게 된 것뿐이니까. 과연 모든 것을 잃은 지훈과 홀로 남겨진 복자는 어떤 내일을 맞이하게 될까요? 폭풍이 지나간 자리에는 무엇이 남을까요? 파괴된 잔해만 남을 것 같지만 대지는 그 비를 머금고 더 단단한 새순을 틔워내기도 합니다. 그 화려했던 호텔 로비의 사건으로부터 어느덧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충청도의 한 사과 과수원. 작년보다 훨씬 탐스럽게 익은 사과들이 가지마다 무겁게 매달려 있습니다. 복자는 여전히 낡은 밀짚 모자를 쓰고 땀을 닦습니다. 달라진 게 있다면 그녀의 곁에서 서툰 가위질로 사과를 수확하고 있는 한 젊은 여자의 뒷모습입니다.
거칠어진 손등, 화장기 없는 수척한 얼굴. 한때 명품 드레스가 아니면 몸에 걸치지도 않던 지훈입니다. 친정회사는 공중분해되었고 남편 준혁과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죠. 갈 곳 없던 그녀를 다시 거둔 건 놀랍게도 자신이 뺨을 때렸던 시어머니 복자였습니다. 어머니, 이 사과는 박스에 담을까요? 아니면 즙으로 짤까요? 지훈의 목소리에는 예전의 날카로움이 없습니다. 대신 삶의 무게를 견뎌본 사람 특유의 차분함이 배어있죠. 복자는 지훈이 건네는 사과를 받아들며 빙그레 웃습니다. 그놈은 모양이 예쁘니 서 울 보낼 상자에 담거라. 지훈아, 힘들지 않니? 손에 물집도 잡혔을 텐데. 아니에요, 어머니. 예전엔 이 흙냄새가 그렇게 싫었는데 지금은 이 냄새가 세상에서 제일 마음 편해요. 돈이 전부인 줄 알았을 땐 몰랐던 것들이 이제야 조금씩 보이네요. 지훈은 고개를 숙이며 덧붙입니다. 그때 제 뺨을 때리지 않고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정말 죽고 싶었거든요. 복자는 지훈의 거칠어진 손을 가만히 맞잡습니다. 내가 너를 다시 부른 건 내가 예뻐서가 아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지만 그 실수를 닦아낼 기회조차 잃으면 짐승처럼 살게 되거든. 사과도 멍든 부분을 도려내면 달콤한 속살은 먹을 수 있는 법이야. 사실 복자는 지훈의 이름으로 작은 과수원 지분을 옮겨두었습니다. 스스로 일어서는 법을 배운 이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이었죠. 복자는 지훈이 진심으로 참회하고 노동의 가치를 깨닫길 기다려왔던 겁니다. 차에서 내린 사람은 준혁입니다. 이제는 본부장이 아닌 어머니의 정신을 이어받아 사 회적 기업을 운영하는 건실한 사업가가 되어 있었죠. 준혁은 사과 바구니를 들고 오는 지훈과 눈이 마주칩니다. 두 사람 사이엔 묘한 정적이 흐르지만 예전 같은 증오는 없습니다. 어머니, 저 왔습니다. 지훈 씨도 고생 많았네요. 사과 색깔이 작년보다 더 좋습니다. 준혁이 건네는 짧은 인사에 지훈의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복자는 그들을 보며 만족스러운 듯 먼 산을 바라봅니다. 복자는 알고 있었습니다. 진정한 복수는 상대방을 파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진정한 인간으로 거듭나게 돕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그녀는 주머니에서 이제는 낡아버린 그러나 정성스레 수리한 안경을 꺼냈습니다. 깨끗해진 시야로 보이는 것은 황금빛으로 물든 과수원과 상처를 딛고 다시 서기 시작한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속의 안경은 어떤가요? 혹시 편견과 오만으로 얼룩져 진실을 못 보고 있지는 않나요? 냄새나는 낡은 외투 속에 가장 뜨거운 심장을 숨기고 살았던 박복자 회장. 그녀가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단순합니다. 껍데기는 계절에 따라 바뀌지만 그 안에 깃든 사람의 향기는 영원하다는 것. 오늘 밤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사과 한 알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미안하다, 고맙다는 말과 함께 말이죠. 작가 후기. 지금까지 황금 사과의 복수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돈과 명예보다 소중한 가족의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